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최근 SEC가 항소 재개를 하면서 리플은 그 영향으로 마이너스 20%나 크게 빠졌습니다. 자, 그러나 긍정적인 부분은 이 저점의 추세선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또 이전 전저점까지 계속 깨지 않은 채로 잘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히려 살짝 반대 흐름까지 전개되면서 계속해서 현재 횡보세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차트상에서 유의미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또 이렇게 SEC가 항소를 한 가운데 이 많은 운용사들에서 리플의 현물 ETF 신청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도 비트와이즈 운용사에서도 신청을 했고, 자, 이틀 전 카나리아 캐피탈에서도 증권신고서 제출을 했습니다. 자, 굉장히 좀 의아한 부분이죠. 자, 많은 이 항소라고 하는 굉장히 큰 리스크가 지금 발생했음에도 이 캐피탈 등의 운용사들에서 리플 ETF를 신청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법적인 리스크가 이제 어느 정도 해결 단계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라는 걸 암시를 해주고 있는 바이죠. 자, 다만 이 ETF 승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아닌 시기의 문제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카나리 캐피탈의 이 신청을 두고서 리플의 ETF 승인은 시기의 문제이지 가능성의 문제는 아니다. 현재 정권이 바뀌지 않는 한 시기는 더 멀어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현재 정권이 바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폴리마켓의 분석에 따르면 최근 이 해리스 부통령이 TV 토론을 했었죠. 그때 당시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격화되면서 오히려 민주당 측이 지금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를 틈타서 트럼프도 계속해서 맹공을 펼치고 있죠. 자, 이렇게 트럼프가 이제 집권할 확률이 더욱더 높아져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코인시장의 강력한 훈풍이 현재 준비가 돼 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되면은 이제 우리 코인시장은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ETF 신청이 이제 많이 잇따르고 있는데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에서도 트러스트 상품을 출시를 했죠. 이것은 펀드 상품인데 이것은 결국 ETF 승인으로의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이제 출시가 되기 전부터 GBTC라고 하는 신탁 트러스트 상품을 먼저 출시를 했습니다. 먼저 운용을 했고 이것이 결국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이 된 바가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더리움의 트러스트 상품이 결국 이더리움으로 연결이 전환이 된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에 리플 트러스트 출시 역시도 ETF 승인의 전 단계를 현재 밟아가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자, 물론 항소라고 하는 이 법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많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우려감 섞인 목소리를 나타내고 계시는데, 자, 이미 리플 같은 경우는 작년 약식 판결에서 비증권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승인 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명분 자체가 현재는 사라진 상태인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가장 유력했었던 솔라나 현물 ETF 출시에 대해서는 그 가능성이 매우 낮게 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SEC가 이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는 증권 분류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고, 또 이번에 시카고 옵션 거래소가 제출한 솔라나 ETF 심사 요청서의 승인을 SEC가 거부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코인은 이제 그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오히려 이제 증권성 이슈에서 벗어난 리플 코인이 더욱더 그 확률이 올라가고 있는 바이죠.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이미 준비는 다 마친 상태입니다. 자, 최근 비트노미얼 이 파생 상품 거래소에서 리플의 선물 상품을 출시를 하면서 미국에서 현물 ETF 도입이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정 알트코인이 ETF에 관심을 갖기 위해선 규제된 선물 계약이 필수인 점이 있습니다. SEC에서도 이 현물 ETF를 이제 승인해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선물 계약인데, 자, 이미 선물 계약이 이제 체결이 됐기 때문에 SEC에서도 리플의 현물 ETF를 거절할 그런 명분을 현재 잃어버린 상태인 겁니다. 그렇게 리플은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곧 더 많은 운용사들에서 리플의 현물 ETF 신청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또 최근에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를 출시한 21쉐어즈의 CEO 역시도 리플의 현물 ETF는 우리 회사의 비전 중 하나다. 투자 수단으로 성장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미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운용사들이 앞다퉈서 신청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그중에서 우리가 가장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블랙록이죠. 자, 블랙록 같은 경우는 이 경단위의 자금을 움직이는 세계 최대 운용사입니다. 자, 만약 이 블랙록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그 승인 전적이 굉장히 화려하죠. 거의 100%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577건의 승인 요청을 했는데 한 건만 제외하고 576건을 모두 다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에 참여한다라면 리플의 현물 ETF 출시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SEC가 항소를 한 가운데에도 이렇게 많은 운용사들에서 앞다퉈서 이제 ETF 신청을 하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ETF 출시가 되게 되면 그 기대감만으로도 자, 리플은 일단 멋진 상승 랠리, 급등 랠리를 펼쳐주게 될 것입니다. 이제 ETF 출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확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만 시기의 문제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동전 가격일 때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만 아직 소송 리스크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는 장세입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좀 어디에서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 타점 어디에서 잡아야 되는지, 또 빠져나와야 되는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제가 무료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SEC가 이 항소 제기를 했는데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SEC가 이 항소 서류에 항소 이유에 대해서는 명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항소하고 나서 14일 이내에 구체적인 항소 이유를 제출해야 됩니다. 다음 주 17일과 18일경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죠. 이때까지는 어떻게든지 항소 이유를 제출할 것인데, 일단 우리가 SEC 항소 이유를 제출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이 판세를 뒤집을 수 있는 핵심적인 항소 이유를 아직까지 증거 확보죠. 증거 확보를 아직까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이 SEC가 애당초 20억 달러의 벌금을 요청했었는데 법원에서는 1억 2,500만 달러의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SEC가 항소 카드를 좀 꺼내면서 더 높은 합의금을 지금 끌어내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SEC가 항소를 하더라도 이 승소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10% 미만입니다. 왜냐하면 법원에서는 이 리플 사건 판결에서 피해자나 사기꾼이 없다라고 판결을 했고, 또 제2순회 항소 법원도 지방법원 판사들의 결정을 뒤집는 사례가 10% 미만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에도 SEC가 항소 카드를 꺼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충분히 항소를 계속 이어가기보다라는 리플 측을 압박하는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충분히 합의를 이끄는 합의금을 많이 받아내기 위한 그런 움직임으로 볼 수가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항소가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된다라면 최소 2, 3년은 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자, 그럼 이 기간 동안 리플은 수많은 기회 비용을 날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리플과 그리고 SEC 모두 다 마지막 기회, 정말 최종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리플도 그렇고 SEC도 그렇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합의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좋은 기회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자, 오늘 좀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 10월 10일자 SEC가 비공개 회의를 잡아놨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 새벽 4시에 시작이 됩니다. 자, 이 비공개 회의를 두고서 이제 트윗 하나 좀 올라왔는데, 이 킹 XRP라고 하는 이제 인물은 이번 SEC가 리플과의 소송 항소에 대한 잠재적 합의를 논의하기 위해 긴급 회의를 예정했다라고 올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현재 이 SEC의 홈페이지 보시면 비공개 회의 내용을 그대로 올린 것입니다. 자, 물론 이 트윗에도 리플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래서 리플과 SEC가 실제 합의를 위한 자리인 건지 우리가 공식적으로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정황상 SEC도 지금 항소를 이끌어가기 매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리플을 압박하면서 자, 최대한의 합의금을 받아내기 위한 그런 자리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충분히 이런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때 합의가 원만히 마무리가 된다면 리플이 이제 법적인 리스크를 완전히 떨쳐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소송 자체가 완전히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리플은 일단 최소 100% 이상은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작년 7월달 리플과 SEC의 약식 판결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였습니다. 자, 전고점을 지금 강력히 돌파를 했죠. 그렇게 약 80%의 폭등하는 랠리를 펼쳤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항소 리스크가 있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80% 상승 랠리를 펼쳤다는 것은 이번에는 항소가 취하를 하게 된다면 소송 자체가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 100% 아니 200%까지도 급등하는 랠리를 펼쳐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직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 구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장기적인 방향성을 만들어 갈 것이고, 우리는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비중 관리하면서 매수가 매도가 잡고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이 부분은 우리 코인상이 24시간 계속 열리고 있기 때문에 새벽이든 언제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고요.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